야, 너도 수학할 수 있어. 합! 안녕하세요, 수포자 여러분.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 네, 여러분들 일주일 잘 시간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벌써 6월 28일이면서 다음 달이면 7월이면 이제 이번 2021년도에 하반기가 시작되네요. 그래서 벌써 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날씨도 점점 더워지면서 또 오늘은 또 비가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시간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유튜브로 시작한 지도 뭐 1년 넘었는데 어쨌든 요즘 들어서 계속 우리 구독자분들이 늘고 계세요. 그래서 이게 좀 좋아해야 되는 건지 뭐 감사해야 되는 건지, 수포자분들이 그만큼 좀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제가 또 열심히 가르쳐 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뭐 굳이 학원을 가지 않아도 대략적인 기본 개념만이라도 알고 가신다면 좀 이제 혼자 자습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저번 시간부터 저희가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들어갔는데요. 간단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점 A, B가 있죠? 뭐 x1, y1, x2, y2 이렇게 점 A, B가 있다고 합시다. 그래서 이 선분을 A, B라고 이렇게 정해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분점, 중점, 외분점 뭐 이렇게 구했었는데 뭐 M 대 N으로 내분한다, 뭐 또는 외분한다, 뭐 이런 말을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그거는 다시 복습을 여기 공식을 적진 않도록 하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혹은 저저번 시간에 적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자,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다음 네 점을, 자, 네 점을 중요시 봐야 됩니다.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한다요. 꼭지점으로 하는 어떤 도형이냐면 사각형 ABCD가 있어요. 사각형 ABCD가 있는데 이것이 마름모가 되도록, 마름모가 참 중요한 포인트겠죠? 마름모가 되도록 A, B 값을 정하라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A가 A, 1, B가 3, 5, C가 7, 3, 그다음 D가 B, 마이너스 1이에요. 그래서 점 A, B, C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사각형 ABCD인데 마름모가 되도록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ABCD를 적을 건데 여러분들이 좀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만약에 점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A를 여기로 스타트해도 되고 다른 데로 스타트해도 돼요. 근데 한쪽으로 이렇게 쭉 돌아가서 설정하는 게 좋습니다. A, B, C, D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만약에 점이 만약에 4개가 있다. 내가 그냥 아무렇게나 A, B 하고 뭐 C 하고 D 하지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 점을 찍을 때 이렇게 순서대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오른쪽으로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돌리는 식으로 점을 정해야 됩니다. 아니라면요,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선분을 딱 그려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 있잖아요. B가 뭐 3,5래. 대충 이렇게 그려보는 거죠. 3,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여기에 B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대충 대충 잡아보는 거예요. 대충. 여기 B가 있겠죠? 그 다음 7,3이래. 뭐 더 가겠죠? 3, 4, 5 더 가겠죠? 6, 7, 7,3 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뭐 C가 있는 건가요? C가 이렇게 있겠다. 그리고 A, 1인데 1은 여기 있겠죠? 그럼 A가 대충 여기 있겠네. 그쵸? 대충 여기 있겠고 D가 B, 마이너스 1이래요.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어딜까요? Y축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여기 어딘가에 있겠죠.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있겠네요. D가 있고 얘가 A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대충 그릴 수 있겠죠? 대충. 좀 사각형이 잘 못 그렸죠. 근데 일단 우리가 사각형을 잘 그린다는 가정하에, 자, 그러면 A, B, C, D 이런 식으로 그려볼게요. 점을 4개를 찍을 건데, 점을 4개를 찍을 거예요. 이렇게 A, B, C, D 이렇게 4개를 찍을 건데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대충 이렇게 그릴 거예요. 뭐 너무 그렇게 예쁘게 보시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그릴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마름모예요. 마름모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마름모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대각선이요. 대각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마름모에 대각선이 있을 겁니다. 대각선이라는 거 요런 거 요런 거 얘기하는 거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을 합니다. 수직 이등분. 이 뭐다? 이걸 딱 반으로 나눈다. 서로 다른 것을. 근데 수직으로 반 수직 이등분을 한다. 이런 게 문제입니다. 자, 수직 이등분을 한다는 말은 이 대각선을 이등분을 하는데 수직 이등분을 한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제가 그림을 예쁘게 그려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대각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대각선이 있는데 서로 이등분을 한다는 거예요. 서로 이등분을 하는데 이걸 수직으로 이등분한다. 그게 서로 다른 대각선을 수직 이등분한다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또 마름모의 특징 두 번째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요. 네 변의 길이가 동일하다, 같다 이겁니다. 이 네 변의 길이가 똑같다는 거예요. 똑같이 4, 4, 4, 4. 이게 마름모라는 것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대입을 해가지고 A 값과 B 값을 아는 게 문제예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 대각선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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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직 이등분을 하겠죠? 이렇게 수직 이등분을 할 거예요. 이 길이가 똑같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똑같겠죠? 그리고 이 모든 AD, DC, BC, AB 이 선분의 길이도 다 똑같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A가 A, 1, 그 다음에 C가 7, 3, 그쵸? 그 다음 B가 3,5죠? 그리고 D가 B, 마이너스 1이죠? 실수했네요. B, 마이너스 1, C가 7, 3입니다. 그쵸? 자, 그럼 바로 여기서 문제를 풀 건데 어떻게 풀 거냐면은 지금 여기 중점이 같을 거예요. 중점이 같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AC하고 그 다음에 BD 있죠? 요 선분들 AC랑 BD의 중점 여기가 동일하죠. 그래서 어떻게 요거 중점 어떻게 구하죠? X끼리 더한 거, 요거 A랑 7 더한 거에 반 나눈 거, 그거랑 뭐랑 똑같을까요? B 더하기 3, 요거 BD선의 X축끼리 X값끼리 더한 거, 이게 똑같겠죠? 그쵸? 그러면 이거 없어지면서 하나로 묶어볼까요? A는, B는 할까요? B는 하면 얘를 3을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4가 되죠? 일단 이거 하나 힌트를 얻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A, B랑 뭐 선분의 길이가 다 똑같다고 했으니까, 그쵸? 뭐 이렇게 풀어볼까요? A, B하고 BC하고 길이가 같다. AB랑 BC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하면 A 값만 구하면 되니까 이렇게 구해서 B는 A 플러스 4라는 관계를 얻었죠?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의 A든 B든 한 가지 숫자만 알면은 다른 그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포함하는 거예요. 일단 이 길이는 알 수 있죠? 3, 5, 7, 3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길이 구하고 이 길이 구하면 구할 수 있는 거라서 A, B랑 BC를 잡은 거예요. 그래서 A, B를 구해보면 루트 3에서 A 뺀 거죠? 이렇게 예쁘게 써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5에서 1 뺀 거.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BC는 어떻게 구해요? BC는 7에서 3 빼면 4의 제곱이죠? 근데 다 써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3에서 5 빼면 뭐 이렇게 되겠죠? 이게 그 길이를 구하는 공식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제곱해서, 양변을 제곱해서 정리해 볼까요? A제곱, 이거 제곱하면 제곱근 날아가죠? 제곱근 날아가죠? A제곱 마이너스 6A, 그죠? 플러스 9일 거고요. 그죠? 플러스 9인데 얘는 4, 4, 16. 그죠? 어떻게 될까요? 뭐 암산하지 말고 그냥 갈까요? x 플러스 9, 그 다음에 4, 4, 16이 되죠? 그리고 지금 볼까요? 4, 4, 16, 2인 4, 그죠? 이거 없어지죠? 그러면 4를 넘기면 a제곱 마이너스 6a, 4를 넘기면 플러스 5는 0이 돼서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5는 0이 된다. 그래서 a는 1 또는 a는 5다. 이렇게 되겠네요. A가 1일 때 b가 몇일까요? 여기 더하면 b는 5가 된다. A가 5면요, b는 9가 된다. 이렇게 두 쌍으로 답이 나올 수 있음을 알 수 있겠네요. 조금 지금 오늘 판서가 조금 더러워졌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에는 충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그 선분의 길이를 통해서 문제 하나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포자 여러분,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